자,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연수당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네, 물론 잘 지냈습니다. <laughs> 아, 그쵸.
매달 물어보긴 하지만 뭐 하시고 지내셨어요?
뭐하고 일하고 조금 놀지는 못했는데 <laughs> 이제 놀 예정이에요.
이, 어? 놀령이면은 어디 놀러 가시나요?
기도 간다고. <laughs>
아, 그렇구나. 기도는 그럼 어디로 가세요?
기도 지금 저쪽 강원도 쪽으로 지금 잡고 있어요.
오, 강원도.
네.
아, 산 타는 거 힘드시겠네.
이번엔 산은 아니야.
산은 아니에요?
<laughs> 산은 아니에요.
어,
바다.
바다 보고 올 거예요.
좋죠.
용궁 갔다가.
가서 만난 것도 드시고.
네, 덕분에 잘 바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얼굴 좋아지진 않았어요. <laughs>
오, 그럼
좋아지셨어요, 선생님.
살쪘어요.
또 이게 또 쪄야지 또 반질반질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맞아, 맞아요.
네.
그치.
근데 너무 요즘 입맛이 좋아가지고 <laughs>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
그쵸. 세상에 먹고 싶은 게 많아.
그럼요.
맛있는 게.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셨으면 좋겠다.
제발.
<laughs> 제발.
<laughs> 제발.
네, 선생님, 저희 사주 궁합을 갖고 왔는데, 얍.
네. 궁합이요.
근데 여자분이 월일이 안 나와 있어요.
응.
생년만 나와 있어가지고.
아, 저 근데 사주 안 보니까 괜찮아요.
음,
나이랑.
음.
나중에 이름 알려줄 거잖아요.
네, 이름은 가르쳐 드리죠, 나중에.
네, 일단은 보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남자분 생년월일부터 불러드릴게요.
네. 생년월일 안 나와 있고 여자.
네.
만남이 이어져요 지금? 이 사람들? <laughs>
어떠세요?
난 끝났다고 보는데. 궁합을 꼭 봐야 되나 이 사람들?
넘어가세요.
<laughs> 네.
그냥 안 좋나요?
아, 뭐 그냥 안 좋은 게 아니라 연이, 이게, 그러니까 연인에게 뭐야, 이성 간의 이성운들 있잖아요.
음,
둘이 교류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나는 끝났다고 보여요.
음.
굳이 끝난 사람들의 궁합을 본다는 거는 뭐 이유가 있겠죠? 우리 피디님들이 갖고 오신 이유가? <laughs> 일단은 시킨 대로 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좁지 않나? 앵글이?
근데 더 넓힐 수가 없어요.
아, 그래?
예, 제가 예, 최대한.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두 분의 궁합을 보려면 남자의 성향, 여자의 성향 이제 각기 좀 봐야 되겠죠?
네.
굉장히 괴짜인 사람이에요, 남자분. 괴짜라는 거는 내가 저번에도 한번 얘기 말씀드렸던 것 같긴 해요. 자기 분야에서 정말 완벽하거나 정말 그러니까 평범하지 않은 다른 상식의 생각을 갖고 사는 사람.
어,
두 개 다 갖고 있어요. 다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어,
이런 예술적으로 끼가 굉장히 타고나서 자꾸 이렇게 소리?
음,
음악? 소리? 좀 잔잔해.
음.
근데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기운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잔잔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본인이 살아가면서 환경에 맞춰서 엄청 키웠다고 보여져요.
아, 그래요?
그 자기가 갖고 있는 기운을, 약했던 기운 자체를. 근데 그러면서 어떤 이제 뭐 인지도나 어떤 자기가 하는 직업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정점도 찍고 잘, 우리가 소위 말해 뭐 잘 불린다고 하잖아.
음,
잘 나간다.
음,
잘 나갔다. 근데 지금 56이잖아요. 이분은 근데 50 들어오면서 50대 제가 보는 관점은 보통 한 10년 단위로 좀 보거든요. 할머니가 보실 때는.
네.
근데 50에서 60 넘어간 사이에 지금 52부터 뭔가 인간의 고력이라면 사람들한테 뭐 12수, 12, 구설, 배신, 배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크게 들어오고요. 52부터.
음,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왔다 갔다 많이 하겠지만 그게 크게 본인의 한도 내에서 움직일 수 있는 금전의 손실?
음,
근데 그렇다고 그 금전 손실 본인은 힘들겠지만, 그러니까 보기에는 본인은 힘들겠지만 그래도 거기에 대해서 크게 타격 이미 데미지는 없다.
어,
살아갈 만하다. 왜냐면 이게 계속 뭔가 쌓이는 듯한 그런 금전이 있거든요.
네,
쌓이는 듯한 그런 금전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만큼 나갔다 하더라도 이만큼 한꺼번에 들어오진 못하지만 조금 조금씩 계속 이제 충족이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금전으로 좀 보면.
네,
근데 이분은 이게 늦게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근데 했다가 다시 온 건지, 지금은 혼자여야 되는 사람이고요. 근데 왜 이 사람을 왜 같이 붙여놨는지 모르겠어. 얼마 안, 그 남자가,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성향 자체가 아까 괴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괴짜는 <laughs> 근데 되게 이 무슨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아인슈타인이 예를 들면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좀 괴짜인데 천재인 사람?
음, 오,
자기 분야에서.
자기 분야에서는 정말,
예. 탁월해요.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내. 자기의 색깔과 자기의 생각을 이렇게 제품 찍어내듯이 만들어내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공 궤도에 있다가 이게 50에 지금 56이면 지금 거의 정점을 좀 찍었다고 봐요. 자기가 이제 힘든 산전수전이 지금 힘든 수전으로 보여지고, 난 58에 이 사람 건강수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음, 건강수까지.
건강이 이게 간도 그렇고 장 쪽으로도 그렇고 뭐가 크게 병원 신세를 저도 져야 된다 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처음으로 인간 12수, 금전 손실, 이제 건강까지 들어오는 거야.
음, 네.
그러니까 50대는 50에서 60 넘어가는 그 사이는 좀 잘 좀 넘겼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자분의 42 여자분의 어떤지 생년월일이 없잖아요. 그냥 영으로 좀 띄워보자면 이분은 자기가 자기 주장, 그러니까 자기 색깔이 굉장히 강해요.
음, 네.
자기가 고집 부리고 주장 부리고 이런 거보다는 본인의 색깔이 이게 예를 들어 이게 노란색이면 오로지 노란색이지 섞이면 다른 색이 되긴 하지만, 근데 이 노란색, 뭐 예를 들어 이 노란색이 그냥 노란색인 거야.
음,
다른 색깔이랑 섞일 수가 없어. 함께 할 수는 있어요. 함께 하는 거랑 섞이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그쵸.
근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그냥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뭐 혼자 살아도 혼자 살아야 되고, 중간에 뭐 우리가 저기 뭐야 여러 번 결혼하시는 분들 있잖아. 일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 그런 부류에 좀 속해요.
어,
어떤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화려했다가 화려했다가 좀 조용했다가 다시 막 주목받았다가 좀 없는 듯 좀 존재감 없어지고, 그게 좀 극과 극 극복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음,
근데 앞으로도 이분 근데 둘이 사귀는 것도 아니고 끝났는데 왜?
그렇게 보이세요?
네.
네.
찰떡궁합은 아니다. <laughs> 궁합 자체. 남녀간의 합의는 순간은 맞을 수 있어요. 왜 우리가 콩깍지 끼면 뭐라도 이뻐 보이고 뭐라도 사랑스러워 보이잖아. 그 기간은 끝났다고 봐.
음,
그러니까 절대 이게 인연으로서는 같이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이 시작부터 안 좋은 거예요?
시작부터도 이게 만약에 비즈니스적으로 이게 남녀 간에 만났더라면 어떠한 이제 일적으로는 뭔가 결과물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음.
있었는데 이게 이제 남녀의 이제 애정으로 만났기 때문에 이게 길어야 나는 3개월? 3개월에서 5개월? 그 좋았던 기간은? 근데 그 기간 이후로는 완전 나는 아니라고 봐요.
그럼 어떤 이유 때문에 많이 이분들이 잘 안 됐을까요? 뭐 말씀해 주신.
그러니까 뭐 보면은 그냥 일반 우리가 성격 차이라고 하잖아요. 성향 차이. 절대 이해 못하죠.
아, 서로가? 아,
약간의 이게 애인이라든지 부부지라든지 다 똑같을 순 없지만 이게 소통을 하면서 이해도 하고 인정도 하고 그냥 뭐 본인의 의견도 내세우고 할 텐데 이거는 무슨 전혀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얘기하지도 않고 근데 진짜 그런 거 있잖아.
음,
얘기 안 하고 있다가 뭐 생전 그 상대방은 모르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너 그때 그랬잖아. 이런 거
음,
음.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생각지도 못한 그런 이제 변수들이 많아요. 이분들의 이제 대화나 이런 게 상황들을 좀 둘러보면.
음,
그러니까 어느 순간 내가 근데 좀 저 사람이 저럴 거다 이럴 거다 예측을 하면 아무래도 내가 준비를 하고 반응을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이 없는 순간에 순간적으로 툭 치고 나오면 사람이 당황하죠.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매번 그러다 보면 안 보죠.
음.
뭐하러 봐, 피곤하게. 나는 그래 보여, 이 사람들.
음.
그럼 이분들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물어볼게요.
네. 네.
남자분은 김건모 씨.
아, 56이야, 나이가?
그쵸. 꽤 90년대 활동하셨던 분이니까.
<laughs> 그쵸. 나 스피드 노래 좋아해.
<laughs>
TMI.
<laughs> 네.
그리고 여자분은 피아니스트 장지연.
몰라요.
어, 어, 그렇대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 분이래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미우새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연인 관계에다 결혼까지 했어요.
응. 아, 했어요?
네, 혼인신고까지 올렸고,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김건모 씨가 뭐 성범죄 논란 터지고 막 그러다가 이제 올해에 뉴스 인터넷 기사에 파혼을 하겠다고 딱 떴어요.
음. 음. 아.
결혼을 이제 파하겠다고.
근데 이게 성범죄라고 이게 타이틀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에서 이게 수면 위로 올라온 거지 많았단 말이에요.
음.
많았는데 내가 봤을 땐 친해서 그래. 우리 여자분 있죠?
네.
이분이 폭로. <laughs>
어,
음.
오.
네.
이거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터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결혼하고 얼마.
결혼하고 나서 터진 거죠. 나 모르는데.
네.
네, 혼인신고서 올라가고, 음,
결혼하고 터져서 구설이 좀 많이
어.
그쵸.
돌았죠.
그래서 작년쯤에 이제 풀렸을 거예요, 아마.
어. 근데 최측근들은 김건모 씨에 대해서 성향 모르겠어?
혐의가.
너무나 잘 알지?
어,
근데 이게 이 사람이 워낙 영향력 있고 파급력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함부로 못 건드리는 거지.
음.
어떤 그러니까 잘못을 한 일이 있더라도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쉽게 오픈이 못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분 참 용감하네요.
음,
<laughs> 어떻게 보면?
어, 뭐 내부 고발자 뭐 이런 거예요.
음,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터트렸으면 이분이 난 전 와이프가 터트렸다.
오.
어, 충격적이네. 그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새어 나갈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고발하겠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뭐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새어 나간 것처럼.
약간 이제 말도, 이게 카더라가 아니라 약간 진짜 빼박인 그런 것들.
음,
뭐 증거라든지 진짜 무슨 게 물증?
음.
이런 이제 그런 이제 증거랑 이렇게 눈으로 진짜 확인하는 그런 것들. 범죄도 범죄지만 뭐, 씨.
또 무슨 문제가 있어요?
아니 뭐 그게 뭐 김건모 씨한테는 그다지 크게 데미지 있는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왜냐면 자기는 그렇게 알게 모르게 <laughs> 즐기고 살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이제 대중들에게 유명인이니까 대중들한테 이제 오픈이 안 됐을 뿐이지 못하는 거지. 사생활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아요. 김건모.
김건모 씨가 이제 이혼을 하게 된다면 그걸로 인해서 이제 뭐 앞으로의 활동에 지장이 있을까?
뭐 이혼이 아니라 그거지. 이제 성범죄 뭐 이런 이게 더 타이틀이 크겠죠.
음,
크겠지.
음,
근데 그거를 애써 자기가 세탁하고자 애쓰진 않는다. 아싸리 입 다무는 게 나아.
음,
내가 이렇다 저렇다 해명과 변론을 막 기자회견하듯이 막 떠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음.
그게 더 모양 빠지고 또 사실도 아니고. 나는
뭐 김건모 씨가 이제 엄청 나이를 꽤 드신 다음에 결혼을 하셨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이혼을 하셨고,
왜? 원래 결혼 수도 없는데 결혼을 했어 왜?
그러면 결혼 수가 없어요? 음,
뭐 결혼 운기가 들어와서 다 결혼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본인의 기운적인 자체가 좋을 때 하면 아무래도 그 가정이 좀 유지가 잘 되겠죠. 근데 아까 그랬잖아. 50 수준 딱 들어오면서 이 사람은 다쳐야 되는데 그간에 결혼도 했어, 뭐도 했어. 이어갈 수가 없죠. 아싸리 이분이 결혼을 40 중반, 45, 6? 그때쯤, 그러니까 50 들어오기 전에 했더라면 유지할 수 있어요. 결혼 생활을.
음,
근데 난 이분 또 재혼, 뭐 지금은 아니더라도 또 재혼한다고 봐요.
아,
재혼하면서 좀 조용히 살 것 같아. 또 살아야 되고.
음. 그러면 김건모 씨한테 앞에 계시면 한 마리 했을 수 있다면.
해주고 싶은 말은 아무래도 내가 건강이라면 모든 사건 사고가 있어도 내가 나서서 해결을 하고 뭔가 일 처리를 해야 되는데 몸이 아프고 그러면 이게 얼버무리듯이 그냥 정리가 될 거란 말이에요. 뭐가 됐든지 간에 건강이 최고니까 이제 건강 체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50년대를 굉장히 크게 들어와요. 근데.
근데 이게 <clears throat> 기사를 보니까 불기소 처분이 됐다 하더라고요.
네.
네, 불기소처.
의혹은 있는데 이제 혐의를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그러니까 실드 친 거지.
요런 거는 이제 확실하게 뭔가 그런 게 있다.
그쵸. 그럼. 아닌 땐 굴뚝에 연기 나겠어요. 옛말에 틀린 게 하나도 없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습하는 거지, 수습.
알겠습니다.
수습을. 뭐가 됐든.
그러면 이 사람 뭐 이거 이혼 이제 뭐 파혼을 한 건데 뭐 앞으로 또 뭐가 좀 여자 쪽 어떤 여복이나 뭐 또 재혼이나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나는 재혼 있다고 봐요.
아, 또 들어와요.
네네네. 근데 이왕기사 나는 50은 넘었으면, 50수전은 넘어서.
아, 60.
<laughs> 이 사람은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런 마인드가 굉장히 큰 사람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